선수들이 비거리 늘리는 방식, featuring 수피네이션. 우선 이 동작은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부적합한 동작임을 알려드립니다. 단 푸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수 있습니다. supination이라는 동작을 아시나요? supination이란 왼손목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으로 백스윙 top에서 거의 하늘을 바라보고 있던 왼손등이 임팩트 과정을 지나 피니쉬로 가는 과정에서 왼손등이 바닥을 향하게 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 supination 동작을 이용하여 비거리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supination은 클럽 헤드를 닫는 동작입니다. 단순히 supination만 한다면 클럽 헤드가 닫혀 볼이 왼쪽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닫힌 클럽 페이스를 몸을 회전시켜 상쇄시킵니다. 골반을 심하게 비틀어 임팩트 때 손 포지션이 볼보다 앞쪽으로 가져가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는 것을 이용하여 스퀘어로 맞추는 것입니다. supination 없이 골반을 과하게 비틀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만 회전력으로 거리가 증가하고 열리는 것을 supination으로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비틀어지는 값을 증가시킬수록 거리가 증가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골퍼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식은 아니지만 많은 선수들이 대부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원리를 이해한다면 견식이 넓어져 골프가 한 단계 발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supination 잘 활용한다면 비거리 빵빵 증가하실 수 있습니다.